네, 동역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시편 육십일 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에 있는 내용은요, 다윗의 간구와 신앙이 들어있는데 지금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압살롬에게 쫓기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고 하나님 지켜주실 줄 확신하고 있고 자신이 이렇게 하겠다고 소원하고 있고 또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일 절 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심히 예, 들어달라 그 말이죠. 이 절 내 마음이 약하, 약해질 때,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 지금 우리가 살다 보면 약해질 때가 있잖아요. 두려움에 또 근심에 쌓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또 막상 어려움 당하면 두려워져, 두려워지고 마음이 약해져서요. 또 근심이 생길 수도 있죠. 지금 다윗도 마음이 매우 약해졌습니다. 아들 압살롬에게 쫓길 때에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지만 그래도 이 공포감이 마음으로, 공포감으로 인해서 마음이 약해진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약해질 때 뭐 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사오니, 부르짖으오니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망대이기에 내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그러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 상황에서 나를 건져주시면 영원히 주님의 장막에 머물면서 주님의 날개 아래에 거하겠습니다. 이 말이죠. 자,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두려움이 생길 때 우리 뭐 해야 되죠? 늘 항상 새기십시오. 마음이 약해질 때, 두려움이 생길 때, 죄가 있을 때, 어, 내가 할 수 없을 때 뭐 해야 된다 그랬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 피하고. 그게 답입니다. 항상 이건 마음에 우리 새겨야 돼요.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하나님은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고 나를 높이 세우실 견고한 망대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지키시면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주의 날개 아래로 내가 피하겠습니다. 그 운동할 때요, 예, 특별히 이렇게 격투기 하는 선수들 보면 계속 반복 동작 하잖아요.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막 반복 동작. 그런데 이게 막상 누군가 나를 딱 때릴 때 이게 반복 동작이요, 손이 저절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군인들 보면은 총검술을 하잖아요. 계속 반복하는 것은 뭐냐면 그 상황이 되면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마음이 약해질 때, 두려움과 근심이 생길 때 우리가 늘 했던 행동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때 가서야 내가 기도하겠다? 잘 안 나옵니다. 기도의 습관이 안 돼서. 그런데 늘 기도했던 사람들은 그런 상황이 딱 처하면 그냥 습관적으로 탁 하나님께 엎드려지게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말씀 앞에 무릎 꿇게 되고, 그래서 늘 말씀을 가까이, 기도를 가까이, 교회를 가까이 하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오늘 다윗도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견고한 망대인 줄 알고 주님 안에 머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 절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어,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셨단 말이에요. 소원을. 그래서 어, 기업을 내게 주셨습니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또 하나님이 나를 장수하게 하사 여러 대에 내가 살게 하실 줄 내가 믿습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께 두려워질 때, 연약할 때 기도했더니 하나님 내 소원을 들어주시고 내게 과거의 기업도 주셨고 앞으로는 또 장수하게 하는 그러한 복을 내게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이죠. 칠 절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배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거할 겁니다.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안에 거할 겁니다. 우리로 말하면 말씀과 기도와 하나님 품 안에 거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자와 진리를 예배하사 나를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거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나는 또 주의 이름을 영원히 매일매일 나의 소원, 어떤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예물, 이렇게 마음의 작정, 신앙 고백 이런 것들을 내가 이행하며 살고 매일매일 찬양하며 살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소원을 들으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기업을 주셨고 앞으로 나에게 장수의 복을 주실 줄 확신하고 있죠. 압살롬의 위기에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면 나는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소원을 지키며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일 편은 지금 압살롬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이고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이 위기를 벗어나게 해주신다면 나는 평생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소원을 지키며 살겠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니까요. 시편 육십이 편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도 육십일 편과 비슷한 내용입니다. 어, 다윗이 악행을 당하고 고난 속에서 지은 시죠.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할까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네. 자, 어떤 어려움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걸 할 수 없을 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바란다. 그만 잠잠히 하나님을 바란다. 왜냐하면 나의 구원은 하나님에게서도 나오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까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막 불안해하고 떨고 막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잠잠히 바라고 인내하면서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이 말이죠. 삼 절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자, 악인들이 담, 너, 넘어지는 담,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얼마나 여러분 넘어지는 담, 흔들리는 울타리, 그 아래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악인들이 사람을 죽이려고 일제히 공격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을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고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속으로는 저주가 가득한 그 악인들, 그 악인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의인을 어떻게든지 공포 속에 몰아넣고 의인을 고통으로 멸, 멸하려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오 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또 반복하고 있죠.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과 반석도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그래서 오늘 뭐 이 내용은 지금 반복이에요. 예. 결국에는 왜 이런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담이 흔들리고 울타리가 넘어져서 사람을 죽이는 것 같이 악인들이 나를 공격하지만 그 속에서 나는 두려워 떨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 왜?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고 내 힘과 반석이고 피난처고, 그렇죠? 나의 구원이고 나의 요새이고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자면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출애굽했습니다. 그런데 앞에는 홍해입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죠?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죠. 그러지 않겠다 그 말이죠. 그런 때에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 보고 뭐라겠죠? 어? 너는 잠잠히 바라보아라. 어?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아라. 이렇게 말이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러지 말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그 말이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죠. 그런 어떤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떤 악인들이 나를 죽이려고 그러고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어려움이 올 때에 원망하거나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 나의 요새, 나의 반석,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나의 소망이 그분이기 때문에 잠잠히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라 그 말이에요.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이 말이죠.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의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자, 우리가 잠잠히 구원 되신 하나님을 기다린다. 호들갑하지 않고 기다린다. 이 말은 아무것도 안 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시시로 그를, 때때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마음 앞에 토로하는 것을 기다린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람의 입김은 예, 가벼워요. 그렇죠? 사람의 입김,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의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워. 사람을 의지하면 이렇게 가벼워서 쉽게 넘어진다 그 말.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그 말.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 포악한 것을, 탈취한 것을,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마음을 두지 말고 무엇을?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시시로 하나님께 마음을 토하라 그 말이에요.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시시로 마음을 토하라. 이게 지혜다 그 말이죠. 십일 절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도다. 권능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속하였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은다 그 말. 행한 대로. 의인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악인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공의의 하나님.
결국에는 이제 이 고통 상황 속에서 다윗이 말하는 것은 그겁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막 불안해하고 근심해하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식으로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흔들리지 말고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라. 그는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반석이시고 우리 요새니까 잠잠히 기다리라. 근데 그 잠잠히 기다리는 의미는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시시로 그의 마음, 마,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그 말이에요. 포악한 것, 탈취한 것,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마음을 토하며 살아라. 하나님께 권능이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편 육십이 편은 복음성가에도 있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 찬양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시편 육십이 편은 그러한 내용입니다. 네, 오늘 또 시편 육십일 편, 육십이 편 함께 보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